칠레 한국한글학교의 40주년을
조그만 얼굴로
애국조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 자유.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네, 친구들 이렇게 보고 또 목소리 들으니까 너무너무 좋아요.
안녕하세요.
10월 9일이 무슨 날인지 알아요? 한글날.
한글날.
맞아요.
한글날 태극기 그리고 예랑이도 잘했네. 10월 9일 펴볼까? 세종대왕 잘 그렸네.
저는 다 알아요. 보세요. 기역, 니은, 티귿, 니은, 니은, 비읍, 히읗.
이 사람은 글을 읽을 수가 없어서 자기 땅을 빼앗겼어요. 세종대왕은
그 사람들을 보고 슬펐어요.
어머, 그렇게 쓰면 되겠다.
어머니 김치 드세요? 누나 밥 먹으러 와? 부모님 오셨어요? 오빠, 왔어?
이제 대중이 노래만 잘하는 가수를 원하지 않고 춤도 잘 추고 이렇게 비주얼적으로 멋있는 사람들을 더 좋아하기 때문에
가수라는 게 노래를 해야 되는 직업이니까 그 자기 직업을 숨기는 거잖아요. 뭔가 나는 노래를 안 하지만 나는 잘생기고 해가지고 무대에 서서 립싱크를 한다 그러면은 좀, 네, 그렇네요.
최선을 다해줘서 너무너무 고마워.
방탄 노래가 일단 한국어로 돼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가사를 외울 거 아니에요, 사람들도. 그래서 그때 한국어를 배운다고 생각해요. 그 SNS로 뭐 인스타 할 때 그 자기소개가 있는데 거기다가 한국 태극기, 저는 한국 태극기를 넣었어요.
한글을 알릴 방법은 친구들과 같이 한국 영화를 보고 한국어 공부 열심히 해서 나중에 사람들이 물어보면 알려주기.
안녕하세요. 요즘에는 코로나19 때문에 손을 깨끗이 씻어야 되니까 손을 씻는 방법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거품 날 때까지 이렇게 해주세요. 한 20초 정도로 깨끗하게 헹군 다음에 수건으로 손을 닦습니다. 그럼 다들 코로나19 조심하고요.
선생님, 저 오늘 그 마스크를 버리는 방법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자릅니다. 반을 접고 이걸 이렇게 될 때까지 접어주시고 이렇게 묶어줍니다. 구멍 사이를 하나 만들어줘서 그 사이에다가 넣어주시면 됩니다. 돼요. 이렇게요. 그럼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루연 엄마 김미경이고요.
살면서 가장 기뻤던 일은 뭔가요?
큰딸 이루비를 낳고 둘째 딸 이루연을 낳은 게 살면서 가장 기뻤던 일입니다.
엄마는 정헌준고요. 엄마가 하고 싶은 말 있어요?
우리 아들들이 어려운 시기를 온라인 수업하는 것도 굉장히, 굉장히 기특하게 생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박세혁 엄마를 인터뷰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세혁 엄마입니다.
엄마가 하고 싶은 말 있어요?
일단 우리 세혁이 사랑한다고 늘 사랑한다는 <laughs> 얘기 해주고 싶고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전 세계 사람들이 굉장히 힘든 시기를 겪고 있는데 제자리에서 자기 할 일을 열심히 하고 있다면 예전처럼 자유롭게 다닐 수 있는 세상이 곧 오리라 믿습니다. 모두 다 힘내세요.
칠레 화이팅!